원각사 어, 이천십육 년 송년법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오 년 삼월까지 이십삼 년간, 횟수로 이십삼 년간 우리 스님께서 무료급식을 해오셨고요. 어, 건강상 이유로 이제 여기를 이제 떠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월 일일부터 저희 주지스님, 원경스님 모시고 무료급식을 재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저희는 그 자, 어, 자원봉사 수요처 등록을 했고요. 그리고 서울시로부터 비영리 민간단체 등록을 받아서 이제 비영리 단체로서 활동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됐습니다. 그 기념법회는 매년 첫째 주 토요일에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건 날짜가 조금 변동이 있긴 하지만은 첫째 주 토요일 오후에는 항상 사월 첫째 주 토요일에는 그 재개소 기념법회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저희가 그 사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만 오천백육십삼 명을 급식을 했습니다. 평균, 어, 월 오천백 명 정도 급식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올해 같은 경우는 십이월 삼십일일 오늘까지 정확하게 수-, 이제 제가 다 세어본 결과 육만 오천칠백육십삼 명의 급식을 실시했습니다. 그 이 작은 곳에서 그렇게 큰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거는 우리 주지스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여기 계신 봉사자분들 그리고 후원해 주셨던 분들의 그 힘과 노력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이 숫자만큼은 축하의 박수를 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주지스님께서 흔쾌히 허락하셔서 매주 목요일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그 법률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상담뿐만 아니라 필요에 의하면 그 변호사께서 직접 그 문제까지 다 해결해주는 지원 서비스를 해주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려우신 분들 있으시면은 지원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봉사를 열심히 해주시고 계신 이제 그 봉사자분 운영하고 계시는 예인치과라고 있습니다. 위치는 동대문 그, 그 동대문 바로 옆에 사거리에 있는데 예인치과라고 합니다. 그 예인치과와 의료복지 업무 협약식을 그 십이월 이십일일 날 체결을 했습니다. 거기 예인치과 가시게 되면은 어, 할인 서비스도 있고요. 그리고 거기서 치료를 하시면 그 수익금의 일부를 저희 원각사 노인 무료급식소에 이제 후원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을 이용해 주시면은 그 저희 돈 절약돼서 좋고 후원해 주셔서 좋고 일거양득입니다. 정 높으신 스승님 사자자의 온사.
여러분들이 그 자리를 펼쳐주니까 이분들이 와서 그 의지를, 의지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의지처. 그리고 조금 남루하고 힘들지만은 여기 와서 의지하고 편안하게 그래도 공양을 하고 가실 수 있는 게 예, 얼마나 그 다행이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라에서 도 못하는, 나라님도 가난구제를 못한다고 옛말이 있듯이 그게 법의 한계인가 봐. 예. 금강경에 보면 기수극고독은 나와요. 근데 그 고독, 극고독은 기수태자하고 극고독원 장자하고 둘이서 이제 합세를 해가지고 부처님 절을 만들어 드렸거든. 그런데 그 뜻을 보면은 그 고독한 사람들에게 그 수혜를 해주는, 고독한 사람들에게 네, 마음을 이완이 돼주는 그런 뜻이 바로 극고독이라는 뜻이에요. 그것이 바로 어, 살아있는 신행활동이고 살아있는 불교 실천이고 어, 참다운 음, 불자의 보살행을 하고 있는 거라.
하니까 어린이들 보육원에 봉사도 한 십오 년 됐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데 봉사를 하니까 진짜 마음이 돈은 없어도 부자 같아요.
당신을 사랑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내 모든 걸 다 드리리.
로니 술립자 국화피자 번님어저.
이제 북 한 번 해야지 노래는 하고.
아반야바라밀다
신반야바라밀다
아모영간무열하우왕우기야본바스가